네, 저희 매주일 설교 시간에 우리 어른들은 로마서 말씀을 설교를 들었어요. 근데 오늘 순서가 십육 장, 로마서 십육 장 할 순서가 되어서 오늘 그 중에 한 구절인 십육 절 말씀을 저희가 읽었는데요. 사실 로마서 이 십육 장 십육 절 오늘 이 본문은 제가 올해 초에 모교회인 프랑크푸르트 우리 교회 창립 십삼 주년 감사예배 설교 본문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날 이 본문으로 설교를 했는데 마침 오늘 이 설교 본문이 로마서 십육 장이 돼서, 예, 이게 제가 절대로 의도한 게 아니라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또 시간 타이밍이 맞아서 오늘도 십육 장 말씀을 보게 됐어요. 그 설교문 제가 우리 하나교회에 맞게 다시 전면 수정을 해서 오늘 우리 하나교회에 맞게 여러분과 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십육 장 오늘 딱 한 구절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 십육 장 앞에 일 절부터 십오 절 그리고 십육 절 이후에는 바울의 동역자들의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무려 보면, 세어보면 여러분 삼십칠 명, 네, 서른일곱 명의 바울의 동역자의 이름의 명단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이름만 있어요. 그리고 사실, 어, 바울이랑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도왔는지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는데, 그런데 성경의 내용과 이들의 이름을 바탕으로 좀 추측을 해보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를 좀 알 수 있어요. 총 한 네 부류 정도 사람으로 그룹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바울의 동역자 그룹은 노예들이었어요. 어, 팔 절에 나오는 암블리아, 구 절에 우르바노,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나오는 버시, 십삼 절에 루포, 뭐 허마, 빌롤로고 이런 이름이 당시에 노예들의 이름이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 한국에 예전에 조선시대에 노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노예들인데 이들의 이름이, 어, 이름을 들어보면 아, 너 노비구나 알 수 있어요. 어떤 이름이었을까? 음, 김영석 이런 이름 아니고, 네, 아니고 뭐 개똥이, 아, 그 다음에 돌쇠, 마당쇠 이런 이름 있잖아요, 여러분. 네. 이런 이름이 당시에 어, 노비들의 이름이었어요. 되게 가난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자랑할 게 별로 없는 사람들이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바울한테 무슨 도움이 될 수 있었을까요? 적어도 여러분, 바울을 도우려면 좀 돈이 많아서 헌금도 많이 하거나 뭐 능력이 있어서 바울이 어려울 때 막 도와주거나 그래야 바울과 동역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울은 이런 노예와 같은 사람들을 자신의 동역자라고 이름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여러분, 자기 먹고 사는 것도 쉽지 않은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바울의 동역자가 될 수 있었을까? 아마도 이랬을 거예요. 자기는 가진 것도 없어요. 능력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든 바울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몸으로 마음으로 바울을 도와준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도왔을까? 평소에 밥을 나는 두 그릇 막 먹어야 되는데 어, 옆에 배고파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두 그릇 먹어야 되는데 한 그릇을 그 사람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평소에 나는 매 끼니 고기를 먹어야 된다. 우리 청소년부 어린이부 있죠? 매 끼니 고기를 먹어야 된다. 근데 고기를 못 먹어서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의 고기를 나눠줄 수 있는. 나도 돈이 없어요. 그런데 돈이 없어서 가난해하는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 돈을 조금 나누어 주는 것. 이런 사람들이 이 노예들이 할 수 있는 도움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프랑크푸르트 우리하나교회가 사 주년이 되기까지 헌신하고 수고한 분들, 이 자리에 다 앉아 계신 분들인데요. 네, 뭐 돈이 많은 분, 뭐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분, 이런 분이 어, 거의 없어요. 제가 알기로. 네. 우리 하나교회는 네. <laughs> 우리 하나교회 금수저가 없어요. 네. 제가 등록하면 꼭 가정심방을 가보거든요. 네. 가정심방을 가는 이유가 금수저인지 아닌지 네. 좀 파악해보려고 제가 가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혹시 숨겨둔 거 <laughs> 있으시면 신고하셔야 되는데. 네. 사업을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연매출 막 몇십억 이런 사장님 없어요. 네, 대부분 다. 네. <laughs> 어, 계세요? 누구? 아, 네. 다 고만고만한 <laughs> 분들입니다. 네. 뭐 몇 억이라도 나오면 좋겠는데, 그죠? 네. 비자가 안 나와서 뭐 목사님 비자가 나와야 제가 월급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기도 제목 내는 분들이 많고요. 뭐 직장 생활하면서 간간히 살아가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기도 제목에 늘 진로와 비자 문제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삶이 안정돼 있지 못한 분들이 또 생각보다 참 많다는 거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교회가 필요로 할 때 기꺼이 섬겨주십니다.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렵다는 얘기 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참 부족한데 매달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내시는 헌금을 통해 지금 사 년이 되기까지 네, 단 한 달도 어떻게 펑크가 나지 않고 잘 네, 이렇게 유지되어 오고 있는 것이 참 감사해요.
분명히 교회 일 때문에 개인적으로 쓰신 돈들이 있어요. 뭐 구입하고 뭐 준비하느라. 그런데 교회에 청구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청구하지 않는 분들이 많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이런 분들의 헌신과 수고 때문에 네, 우리 하나교회가 이렇게 네 살이 될 수 있었어요. 우리 그런 분들이 여러분 티는 안 나지만 여기 다 앉아 계신 분들이에요. 우리 서로 한번 고맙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섬겨줘 고맙습니다. 네. 또 네, 바울의 두 번째 동역자 그룹이 있어요. 어떤 그룹이냐면 여성들이에요. 여성들의 이런 이름이 나옵니다. 브리스가, 마리아, 유니아, 뭐 드루베나, 뭐 이름이 막 어렵지만 네, 루포의 엄마, 율리아, 이런 분들이 나와요. 제가 아까 서른일곱 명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어보면 최소한 열 명은 여성이에요. 동역자 중에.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좀 못 미치는 그 숫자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 오늘날 요즘엔 여러분 여성들이 워낙 능력도 탁월하시고 교육의 기회도 당연히 주어지고 사회적 경제생활에서 돈을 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성들의 지위가 높지만 이 로마서가 쓰이던 로마 시대에는 여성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로마 시대 여러분 대중시설이 있죠. 모든 사람들이 다 사용하는 대중시설에 남자 여자 구분이 생각보다 명확했어요. 여러분, 이거 사진에 보이는 게 혹시 뭔가요? 여러분? 아, 네. 가봤네, 가봤어. <laughs> 네. 조기 교육이 중요합니다. 네. 콜로세움, 맞아요. 저 콜로세움 안에 어, 경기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다음 사진 보면 막 안에서 겸, 검투사하며 경기가 벌어지는데 여러분 어, 야구장이든 축구장이든 가면 등급 있는 거 아시죠? 네, 로얄석 막 층이 높을수록. 여성은 어디에 위치했을까? 네, 제일 꼭대기 위에. 네. 시민권이 없는 여성 이런 사람들은 노예나 천민들이 갈 수 있는 제일 위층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런 시대에 여성들이 무시당하던 시대에 바울의 동역자의 명단에 삼십 퍼센트가 여성들이 언급되고 있다는 건 여러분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 오늘 보면 삼, 그 앞에 삼 절 말씀이 있어요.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네, 여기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부부예요. 그런데 바울의 진짜 찐 동역자들입니다. 이들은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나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나중에 에베소라는 도시로 가서 또 바울을 도와서 함께 에베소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디에 있냐면 이들이 로마 교회에 가 있어요. 로마 교회를 섬기고 있는 부부인데요.
여기 보면 이 부부가 성경에 여러 곳에 두세 번 등장을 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나와요. 브리스가가 아내고 아굴라가 남편이에요. 성경이 보통 쓰일 때 중요한 사람 이름 순서로 쓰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늘 아내의 이름이 남편보다 먼저 앞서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도 학자들은 남편 아굴라보다 브리스가의 그런 신앙과 헌신이 훨씬 더 뛰어났을 것이다, 그렇게 평가를 해요. 우리 하나교회도 여러분 지난 사 년 동안 우리 여성 성도님들의 역할이 정말 너무나 컸어요. 보통 여러분 교회 가면 여성 남성 비율이 굉장히 여성 비율이 훨씬 많거든요. 칠 대 삼. 여러분 우리 하나교회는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네, 거의 오 대 오예요. 네, 신기한 교회입니다. 우리 하나교회. 네, 오 대 오를 거의 비등비등해요. 네, 특별히 우리 하나교회 여성 성도님들 역할이 참 컸는데 그 중에도 저는 헤세드를 빠뜨릴 수 없어요. 네. 우리 하나교회가 처음 분립개척했을 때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이었습니다. 일 년 반 동안 모임을 못했어요. 오프라인에서. 그러다가 처음으로 오프라인 모임을 가졌던 모임이 무슨 모임이냐면 헤세드 모임이었어요. 네, 그때 이 모임을 했는데 우리 윤신정 집사님이 헌신하신 사진이에요. 네, 어, 네. 기꺼이 온몸 바쳐서 네, 헌신하신 사진. 이때 제가 이 모임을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 얼마나 즐거웠는지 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모여서 서로 삶을 나누고 서로 기뻐하면서 그런 귀한 시간을 가졌었어요. 헤세드 모임이 서로 우리 기혼 여성들 간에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로하고 함께하는 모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교회를 섬겨야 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늘 그 자리에서 교회를 묵묵하게 섬겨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양육 모임, 셀 모임에도 보면 우리 여성 성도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큰 거 제가 잘 경험하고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교회 정관에 이런 내용이 있는 거 아시죠? 임원 중에 최소한 한 명은 여성이어야 한다. 이런 게 우리 하나교회 정관에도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바울의 시대 때나 오늘날이나요, 교회 공동체에서 여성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오늘날은 예전에 비해서 여성들의 역할이 좀 지위가 올라가기는 했지만 여러분 여전히 오늘날 이 세상 여전히 남성 중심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각 나라의 대통령들 모인 사진 보면 대부분이 다 여전히 남성이죠. 유명한 회사 기업들 뭐 구글, 뭐 애플 뭐 보면 여러분 대부분 다 여전히 남성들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교회도 여러분 여전히 그래요. 네, 교회 모임 가보면.
여러분, 이런 세상의 흐름은 여전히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의 리더십을 교회에서 존중하고 인정하고 또 세워주면서 함께 동역자로서 같이 사역해 나가는 이 흐름, 이거는 여러분 교회가 성경의 가르침을 살아내려고 하는 노력이고 순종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는 남자 없이 여자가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가 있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남성이든 여성이든 다 주님 안에서 똑같이 존귀하고 존중한 하나님 나라의 귀한 동역자라는 거예요. 이들이, 이 여성분들이 교회 안에서 정말 귀하게 섬겨주시는 우리 하나교회입니다. 우리 주변에 여성분들이 계시면 감사합니다. 네, 정말 애쓰셨습니다. 서로 한번 격려해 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네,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울의 동역자 그룹, 네, 세 번째가 있어요. 세 번째는 고생, 고난에 동참한 사람들이에요. 십육 장 칠 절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친척이며 한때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네, 여기 함께 감옥에 갇혔다는 이 말이 바울이랑 똑같은 감옥에 갇혔다 이런 뜻이 아니라요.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하다가 감옥에 갇힌 적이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즉 하나님 나라 일을 바울과 같이 일을 하다가 고생을 했다는 뜻이에요. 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네, 좀 쉽고 늘 기쁜 일만 있지는 않아요, 여러분. 네, 교회를 섬기다 보면 힘든 일도 있어요. 하고 싶지 않지만 해야만 하는 그런 일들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처럼 이 전교인이 함께 예배하고 식사교제 하려고 하면 제일 힘든 게 뭘까요? 부엌 일, 세팅하는 일, 특히 끝나고 치우는 일. 네, 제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자기가 먹은 것 자기가 정리해 주시고요. 의자도 정리하는 거 함께 도와주시고 함께 해야 돼요. 누군가는 해야 하는, 하기는 나는 하기 싫지만 누군가는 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 교회에 섬기다 보면 꼭 있어요. 그 일 하다 보면 어, 이거 왜 이렇게 해놓고 갔을까? 막 이런 불평하는 마음이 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교회에 꼭 있어요. 사람이 들었다 나갔다 할 때는 꼭 그런 자리가 있거든요. 우리 하나교회 지난 사 년을 돌아보면요, 그런데 그런 자리에서 함께 고생하고 애써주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 전체 행사 섬김할 때 늘 섬겨주시는 부서, 네, 우리 행사부 부원들이 계세요. 네, 주차 관리도 해주시고, 예전에 저랑 야외배 갔을 때 거기 주변에 담배꽁초도 같이 줍고 정리도 하고, 여러 가지 교회 행사 진행을 맡고 또 무거운 일, 힘든 일이 있을 때 늘 도와주시는 우리 행사부가 있어요.
애써주셨습니다. 또 여러분, 지난 우리 전교인 여름 수련회 정말 귀하게 섬겨주셨던 우리 식당 봉사해 주신 팀이 있죠. 제가 지난 여름 수련회를 돌아보면 왜 참 은혜가 이렇게 컸을까, 은혜가 많았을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우리 주제가 올해 섬김의 공동체잖아요. 누군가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 정말 좋아하는 마음으로 큰 고생으로 섬겨주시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그 수고에 여러분 전염되는 거 아세요? 그래서 함께 섬기게 되는 거예요. 진심으로 공동체를 섬기고 사랑하는 누군가가 있으면요, 주변에 함께 섬기려는 사람들이 생겨요. 고생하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섬길 수가 있는 것이죠. 지난 전교인 여름 수련회에서 이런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었습니다. 또 여러분, 수련회에 앞서서 했던 휴고 마켓도 저희가 함께 섬겼을 때 삼 일간 음식 만들어 팔고 매일 아침 와서 세팅하고 철수하고 했던 이 일에 정말 보이지 않게 수고하고 애쓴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감사했던 순간이었고요. 또 여러분, 뭐 사진은 없어서 제가 못 보여드리지만 어, 교회에 물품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또 우리가 한인교회다 보니까 한국에서 물건을 공수해 와야 될 때가 있어요. 양육교재, 책 무겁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이렇게 출장차 가시거나 한국에 가셨을 때 기꺼이 한국에서 가져올 게 얼마나 많습니까? 뭐 고추장, 된장, 뭐 중요한 거부터 뭐 조선간장, 뭐 그다음에 뭐 들어올 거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기꺼이 예, 교회를 위해서 예, 자기 집에 그 부분을 빼고 가져가시는 분들. 매년 초에 여러분 교회 달력 나눠드립니다. 그거 한국에서 오는 거예요. 그거 정말 무거운 거 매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져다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참 감사하지요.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공동체에서 어떻게 대해줘야 될까? 오늘 보면 칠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네, 애쓰고 수고하고 고생한 사람들을 존중히 여겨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라고 되어 있는데 헬라어 원어의 의미를 보면 어떤 뜻이냐면 사도들과 똑같이 여겨질 정도로 존귀 여겨야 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요, 고생하고 남들이 하고 싶지 않은 일 섬기고 애쓰다 보면 마음에 상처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상할 때가 있어요. 우리 하나교회에서는 좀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해요. 그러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섬기는 분들을 볼 때 그거를 당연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셔서는 안 돼요.
존귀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고생스러운 짐을 내가 좀 덜어줄 수는 있지 않을까 해서 함께 그 짐을 나누어 지려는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래야, 그래야 교회를 위해 섬기고 수고하는 분들이 여러분 마음의 상함을 갖지 않아요. 매주 여러분, 여러분들보다 이 자리에 한 시간 반 일찍 와서 네, 예배를 준비하는, 세팅하는 찬양팀, 미디어팀이 있어요. 이들 매주 또 예배 후에 연습하고 세팅 다 풀고 집에 가요. 여러분, 이 겨울 시즌에는요, 우리가 독일교회 눈치 보여서 난방도 여러분 예배 시작 이십 분 전에 틀어요. 그럼 이들이 들어올 때는요, 여기 완전 냉방이에요. 정말 추워요. 그리고 난방이 예배 끝나기 십 분 전에 꺼요, 여러분. 네. 그럼 본당 얼마나 추운, 추운 줄 아세요? 근데 매주마다 묵묵하게 예, 불평하지 않고 섬겨줘서 참 너무 감사해요. 이들의 섬김 때문에, 고생스러움 때문에 우리 하나교회 예배가 은혜롭게 찬양하고 정말 섬길 수 있잖아요. 매주 두 시간 여러분보다 일찍 국외 마인드하우스에 모여서 예배 드리시는 우리 어린이부, 청소년부 선생님들이 계세요. 이분들의 섬김과 수고가 여러분 신실하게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마음 편하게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애쓰고 수고하는 분들, 이들의 섬김을 당연히 여겨서는 안 돼요. 이들에게 정말 너무 애쓰다, 감사하다, 네, 고맙다 표현해 주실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 지금 언급된 고생하는 부류에 속하신 분들이 주변에 계시면 감사합니다 마음 담아서 우리 한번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네, 우리 찬양팀 교사 여러분, 네, 애쓰고 수고하는 분들에게 네, 꼭 감사의 마음 표현해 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 바울의 네, 네 번째 동역자 그룹이 있습니다. 네, 이들은 우리 일 절과 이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자매 뵈뵈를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뵈뵈는 나를 비롯하여 여러 사람에게 큰 도움을 준 사람이므로. 네, 여기 바울이 뵈뵈라고 하는 어떤 여성을 로마 교회에 추천하고 있어요. 아마 이 뵈뵈라는 여성이 로마서 편지를 갖고 이 로마 교회로 갔던 것 같은데요. 이 뵈뵈라는 여성이 사람에게 여러 사람에게 큰 도움을 줬대요. 어떤 도움을 줬을까? 추정하건대 이 뵈뵈라는 여성은 어떤 기업을 운영하는 여자 사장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가진 돈도 있고 시간도 있고 능력도 있고 경험도 있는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분이었는데 이분이 교회를 직접 섬기기도 했지만 여기 보니까 여러 사람을 도왔다. 즉 교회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 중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자신이 가진 돈, 시간, 능력으로 그들을 돕고 섬겼다는 뜻이에요.
우리 하나교회도 네, 이런 분들이 계세요. 막 돈이 막 엄청 많아서 그렇진 않지만 자신이 가진 재능과 능력으로 교회를 돕고 성도를 돕는 분들이 계세요. 독일 생활에 처음 정착하고 살았는데 여러분 얼마나 어려움이 많습니까? 언어가 안 될 때 뭐 병원 가기도 힘들고요. 집 구하는 문제도 힘들고 암트 가는 것도 어렵죠. 그럴 때 그 어려움의 소식을 듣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청년들이 혼자 생활하면서 먹는 것 참 못 챙겨 먹을까 봐 음식 반찬에서 챙겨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직장이나 진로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 얘기 들으면 아는 분 소개해서 길이 열릴 수 있도록 돕는 분들도 있고요. 질병 때문에 고통받는 성도가 그 병에서 치유될 수 있도록 좋은 병원, 아는 의사 소개시켜서 그 병에서부터 치유받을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성도들의 어려움을 남몰래 돕는 이런 분들도 정말 귀한 우리 하나교회의 동역자들이 있어요. 이런 네 그룹의 바울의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굉장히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동역자들이 함께 바울을 도왔기 때문에 바울은 사도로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바울이 혼자서 자기 힘으로 모든 사역을 다 할 수 없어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우리 하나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분립개척한 이후에 지난 사 년간 우리 하나교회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은 이런 제가 설교에서 언급했던 이런 분들이 함께 서로 어우러졌기 때문이에요. 어느 한 사람이 막 탁월하거나 어느 한 분이 막 헌금을 많이 하거나 몇몇 소수의 사람만 헌신하거나 이래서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온 것이 아니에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들, 네, 우리 어린이부도 어린이부에 와서 여러분 매주 정말 예배 잘 드려주고, 저는 우리 신기한 마인드하우스에서 노는 어린이부 아이들 보면 미안해요. 놀 것도 없는데, 네, 그 자전거 거치대 그거 하나 놓고 너무 행복하게 노는 애들 보면 너무 고마워요. <laughs> 네, 우리 어린, 네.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 네, 여기랑 거리가 떨어져서 뭐 간식도 막 없고 간식 여기만 있는데 또 그 거리 오가면서 귀하게 예배 잘 드려주고 잘 먹고 잘 자라주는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 보면 너무나 고마워요. 우리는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요, 네, 어린이부터 성인 모두가 누구 하나의 탁월함과 뛰어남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서로 어우러져서 함께 서로 자기가 가진 역량으로 함께 서로 서로를 돕고 섬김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지난 사 년을 돌아보면서 감사하고 또 서로를 축복하고 축하하는 이날, 여러분 몇몇 사람만 수고했다, 고생했다 이런 말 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다면 모두가 다 네, 축하받고 축복받을 그런 자격과 권한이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린 서로를 존귀 여겨야 되는 거예요. 네. 서로 보면서 한번 또 네, 얘기합시다. 당신 너무 귀한 사람이에요. 네. 너무 존귀한 분입니다. 네. 마음을 담아서 얘기해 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거룩한 인사하는 교회입니다. 거룩한 인사하는 교회. 거룩한 인사가 여러분 뭘까요? 거룩한 인사. 서로를 보면서요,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동역자라는 마음으로 서로를 귀하게 여겨주는 것, 그게 여러분 거룩한 인사예요. 어, 여전히 여러분 우리 사이에는 갈등과 껄끄러움이 조금씩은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막 서로 다 웃고 있지만, 네. 그래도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게 있잖아요. 여전히 서로를 향한 좀 못마땅함이 있어요. 서로를 판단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고요. 서로를 용납하기 어려울 때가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럼에도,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우리 하나교회라는 한 공동체로 불러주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서로의 부족함이 있지만, 서로의 연약함이 있지만 함께 서로 서로 어우러져서, 네. 네가 못하는 건 내가 하면 되고, 내가 못하는 건 네가 하면 되고, 함께 서로 그렇게 퍼즐을 맞추듯 함께 해서 완성해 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우리 하나교회가 나아가는 방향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서로를 정말 존귀 여겨주셔야 돼요. 서로 귀하게 여겨주셔야 합니다. 서로 만날 때마다 너무 귀합니다. 함께 성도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애써주시고 고생하는 분들 볼 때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애쓴다, 수고한다 한마디라도 마음을 담아서 해주는 거, 여러분 그것이 거룩한 인사입니다. 우리 하나교회는 이 거룩한 인사를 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웃이 좋아하는 교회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에요. 제가 오늘 이 특주 연주를 들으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오늘 감사합니다라는 얘기를 할 텐데, 이게 진심이라면 어떤 마음이 제 마음에 있어야 할 거예요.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주를 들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 주셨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고마워하는 마음, 서로가 서로에게 성도가 되어주어서 기뻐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진짜 나 또한 이 한 그 퍼즐의 한 조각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 또한 작은 수고이지만 섬김을 감당하는 거, 그게 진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구나라는 마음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우리 하나교회 교인으로서 사 주년에 함께 하게 된 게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시다면, 정말 그렇다면 여러분 서로를 존귀 여겨 주십시오. 그래서 함께 귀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 하나교회 오 주년 또 십 주년 그 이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